중국집은 우리 동네에도 많은데 그래도 도사님은 소맥 먹을 때가 제일 멋있어. 오, 오. 어,
어차피 식단 하다가 먹으면 눈 돌아가.
도사님 벌써 다 먹었어요.
겁나.
서비스예요?
술 먹고 있으니까 속 풀으라고 주시는 거지. 나도 자극적인 거 별로 안 좋아하면 또 이런 거에 사람 마음이 녹잖아.
서비스 치고 너무 푸짐한 거 아니에요? 이거 보세요.
맛도 물론 좋지만 양으로는 상대할 수가 없어.
이게 뭐예요? 옥수수예요?
아, 이거는 저기 남미에서 잡히는 큰 오징어. 어, 어제 술 먹기 잘했다. 아. <laughs> 지금도 먹고 있지만. 짬뽕 국물이라
조개 맛이 나네. 이거 탁 들어가자마자 약간 맑은 조개탕 먹는 느낌 나지 않아요?
시원하게 시원해.
그러니까요. 어우, 이거 겁나 시원한데요?
우리 막내 피디 퇴근 늦게 하겠네.
<laughs> 왜요?
술이 깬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개인적으로 아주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중국집 삼 대 안주가 난자완스, 오향장육, 양장피라고 생각합니다. 술 먹기에 거의 최적화된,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요거에 먹으면 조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가져오긴 했어.
어,
한 잔씩 먹자고?
오, 예. 사십 도라고요?
어. 중국식 족발 요리라고 생각하면 편하다.
오, 이 검은 건 뭐예요?
피단이라고
어? 핏단이 뭐예요?
오리알, 오리알을 숙성시킨 거야.
썩은 거 아니에요?
아이, 그 실례지. 만든 사람한테 썩은 거라고 바로.
어, 검은, 너무 검은데?
맛있어, 먹어봐.
진짜요?
응.
오, 무슨 맛이에요?
탱탱 녹진한 맛. 이빨이 탱탱하게 흔들리고 씹을수록 녹진한 맛. 내장 먹는 것 같은 느낌? 음.
오, 그럼 소주로 딱 씻어 내려야겠다. 아,
근데 이 오향장육은 보통 사람들이 먹을 때 고기를 이렇게 먹는 경우가 있거든? 고기만 먹어서는 제대로 먹는 게 아니야. 이 한 방향 느껴지니? 그죠?
어, 어, 예.
야, 약초. 이 오향장육은 어디를 가든 파가 이렇게 같이 썰려 나올 거야. 이거를 반드시 같이 먹어야 돼.
왜, 왜요, 왜요?
그래야 이 오향장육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 그 중에서 잘하는 집들은 쪽, 쪽, 쪽파나 파채를 이렇게 썰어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
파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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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보인, 응.
심플하게 고기에 파채.
잠깐만. 나 이거 먹기 전에 한 잔 따라 놓고 먹고 싶어.
아, 예. 오, 오.
와, 미쳤다. 이거 약간 과일 냄새 나는데요?
부드럽지. 여기는 근데
와, 색깔 이쁘다.
내 집이 양평이었으면 좋겠다. 고기가 엄청 두꺼워. 아니 빈자 아니.
<laughs>
마늘피치 요것만 빼면 참 좋은데. <laughs>
어,
양주는 향으로 먹는 거라 그래.
어,
그래서 입만 대고 쪄서 향으로 먹는 거라는데 내가 좀 많이 마셨지 지금. 주량이 양주가 세 병이었는데 세 잔을 먹고 나면 그 이후부터 의미가 없다고 했어.
왜요?
이 마비가 되니까 후각이.
아, 딱 세 잔까지가 딱 좋은 거네요.
어, 후각을 느낄 수 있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냥 내가 술을 마신다라는 생각으로 먹는 거지.
어? 되게 고급 햄 같은 맛이 나요. 햄.
그 유럽의 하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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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스페인의 하몽 그런 느낌이지.
하몽. 어, 맞아요. 하몽. 그리고 썩은 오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피땅, 오리알, 오리알. 아, 이거 술 한잔 땡길 텐데.
와, 이거 뭐지?
내장 먹는 맛이 내장.
오, 진짜 무슨 정말 고급스러운 곱창을 먹는 느낌?
어. 음, 좀 더 올려, 더. 좀 더 올려. 아, 그래야지 식감이 좀 살아. 아니, 또 오향장육 버거 만드는 거야?
그렇죠. 단백질 버거. 와,
오늘 프라이 치는 거?
와, 아, 미쳤네, 이거. 음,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잡탕밥.
잡탕밥. 잡탕이에요?
팔보채가 아까 살짝 땡겼는데 잡탕밥이 이제 팔보채에 밥 얹 끼얹은 건 거랑 좀 비슷하거든.
아, 근데 이것도 양이 너무 엄청 많아요.
아, 근데 이 집이 진짜 양이 많아.
어휴, 밥이 없는데요? 그냥 해물 아니에요?
아, 아 이건 소주다. 이거 먹고 소주로.
어.
아, 이건 향이 좋아서 내가 이거. 아, 근데 약간 소주를 색다르고 먹, 색다르게 먹고 싶을 때 이렇게 먹기도 해. 그러면 향은 양주향이 나면서 도수는 소주에 수렴하는.
오!
많이들 해 이렇게.
사십 도가 갑자기 십칠 도가 돼버리는 거네요?
그럼 향은 몰트위스키 향에 도수는 십칠 도가 되는 거지.
두 개 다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아우 좋다. 개인적으로 양평역에 놀러 오시는 분들 많지만 물의 정원 뭐 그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 연꽃 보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 여기 와서 한번 꼭 드셔보시면 특히 가족 단위
가성비 좋게 맛있게 즐길 수 있죠.
어, 그런 정도의 편으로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 이상의 맛집인데 양도 많다.
그렇다.
어. 동네에도 중국집 맛있는 데 많지만 이렇게 많이 주기 쉽지 않아.
제가 한번 먹을게요. 한 입만.
뜨, 뜨거워.
오, 이거 동해바다인데요?
서해 바다지. 어패류니까. 아니 잘 먹으니까 좋네.
음! 전분 국물이 얘네가 따로 안 놀게 도와줘요.
이제 곧 연꽃이 필 계절이네.
연꽃이 피는 계절엔 뭐가 맛있어요?
장어?